이번 시간에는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습니다. 한번 식변형을 한번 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x고요. X 앞에 계수의 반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빼기. 그럼 이 부분을 한 번에 적어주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요. 뒷부분을 맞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죠. 그러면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림을 그리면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고요. x에다가 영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점과 이 점을 확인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아십니까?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이 점과 이 점은 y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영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고요. 그러면은 이 식을 좀 인수분해를 해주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clears throat> 그림에서 나타나는 것과 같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됩니다. 여기가 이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식이 있다고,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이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을 찾아라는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고, 뭐 찾는 방법은 다른 방법도 있긴 있지만 인수분해를 하고 x는 마이너스 일, 해는 마이너스 일과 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결국 이차 함수와 x축이 만나는 점을 찾는 방법과 이차 함수와 x축이 만나는 점을 찾는 방법과 이차 방정식의 해를 찾는 방법이 완전히 지금 같은 거죠. 따라서 어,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c라는 이차 함수와 x축이 만나는 점의 개수와 ax 제곱 플러스 bx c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의 근 또는 해의 개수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근은 실근입니다. 허근은 아니고요. 실근의 개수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실근의 개수가 어, 다음과 같은 근의 공식 있죠? 근의 공식에서 이 판별식, 이 판별식에 의해서 개수가 결정이 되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냐, 영이냐, 영보다 작느냐. 따라서 요 판별식만 확인하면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판별식이, 이것을 판별식이라고 하는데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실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판별식이 영이면 실근이 한 개죠. 그러니까 같은 것이 두 개 있다 라고 얘기를 또 하고요. 그러니까 뭐 근이 하나가 이면 다른 한 근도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한 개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같은 거 두 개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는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한 개가 되는 거죠. 접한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경우는 근이 없죠. 그러니까 실근이, 실근이 없는 거죠. 실근은 영 개고요. 뭐 사실 허근은 두 개입니다.
그럼 이와 같이 되는 경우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없습니다. 영 개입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이런 얘기도 뭐 똑같은 얘기인데 이런 경우는 a가 지금 영보다 큰 경우죠. 그럼 a가 영보다 작은 경우는 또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와 같은 관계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위치 관계를 조사해 봅시다. 첫 번째 이차 함수는요, 플러스 이고요. 그럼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고요. 그러면 영보다 크네요. 일이니까요. 그러면 x축과 만나는 점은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래프 모양을 예상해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다음으로 칠이고요. 역시 관계를 조사하는 것은 결국 판별식을 확인하라는 거죠. 짝수 공식을 써도 되겠습니다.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만나지 않는 거죠. 그래프 모양은 다음과 같이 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인 경우는요. 역시 짝수 공식 쓰는 게 가능하겠네요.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이 되겠네요. 결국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리고 그래프 모양은 지금 위로 볼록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조금 다른 형태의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Y equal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A의 그래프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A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문제입니다. X축과 한 점에서 만날 때 A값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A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여러분들 바로 판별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판별식이 결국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이 이차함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겠죠. 결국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일 거고요. 그럼 이십오분의 사에이, 이십오 빼기 사에이가 되고요. 그럼 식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찾는 답은 다음과 같이 되고요. 다음에 이 번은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판별식이 영이 되어야 되죠. 그러면 이 판별식을 그대로 쓰는 거죠. 결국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a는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x축과 만나지 않는 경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 작아야 되죠. 따라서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러면은 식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